해야지.
그걸 막,
그걸 왜 구속하시는 거야?
그 새끼, 오래, 소문 더 많았어, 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빨리 재판을 실시해라. 자, 재판입니다. 빨리 재판을, 장동혁이도 빨리 재판을 실시해라. 자, 이겁니다, 지금, 예.
오, 오케이.
부정선거 지금 미국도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빨리 재판을, 장동혁이, 김민수, 최민수. 자, 잘 오습니다. 빨리 부정선거.
야,
자, 조사를 하고, 그리고 재판을 빨리 재개한다. 김민수 최고위원, 장동혁, 자, 대표. 잘 오십니다. 자, 지금 네, 부정선거 이거 지금 완전히 큰일입니다. 나라 지금 완전히, 자, 이거 난리났습니다, 문제가. 드디어 트럼프도 미국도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예. 미국도 부정선거 지금, 예, 미국이 알고 있습니다, 문제가.
그건 알고 있지.
자, 이러니까 지금 이재명이 오래 못 가긴 못 가요, 진짜. 그걸 확실해.
오래 못 가, 오래 못 가.
오래 못 가. 이거.
이것도 빨리 끌어내야 돼.
그렇지.
자기가 한 말이 있잖아. 윤석열이 빨리 끌어내야 된다고
그래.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일단 트럼프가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하고 지난번부터 걔가,
트럼프 나서면 빠를 거야.
그때도 협상할 때도 2부 있잖아요. 그 비공개할 때.
응.
그때 뭐냐면 이 새끼도 딱 사기쳤어. 트럼프한테.
아.
트럼프는 이걸 돈 내라, 이거야. 350억 달러 내라 이거지. 얘는 또 그 돈 주는 대신에 무슨 뭐 투자한다, 뭐 담보 잡힌다 이래가지고 둘러대다가 트럼프 그래서 빡치게 한마디로. 왜 그냥 일본, 차라리 일본처럼 그냥 돈을 갖다 준다고 하지. 뭐 450억을.
한 이재명 말은 잘해, 이 새끼야.
그래서 지금 미국 가서도 지금,
근데,
사기꾼이니까 사기치는 사람들이 말은 잘하지.
예, 미국 가서도 제가, 예,
그러니까, 거짓말만 잘하니까 막.
미국 가서도 지금 이 모양이니까 미국 가서도, 예.
그러니까, 그걸 시간 안 막히지, 뭐.
자, 그러니까, 예.
트럼프 이 씹새끼는 왜 욕을 하냐면 태극기에다가 성조기까지 들고 오는데 이 씨발놈이 눈을 좀 감아주지 개새끼.
<laughs>
아유.
자, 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유.
자, 우리 이겁니다. 자, 빨리 재판을 실시하라면 제가 자, 부정선거 미국도 알고 있다 입니다. 자, 부정선거 오케이. 나왔네. 미국도 알고 있습니다.
많이 받아, 이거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재판을 실시해라. 오케이. 자, 오늘 좋다. <clears throat> 한재록 씨 오늘 좋습니다. 자, 빨리 재판을 실시하라 입니다. 국민이 물어봅니다. 지금 이제 적과 사법, 적과 사법 빨리 재판을 실시해라 입니다. 빨리 감옥에 가야 됩니다.
아, 빨리 해야지, 해야지.
지금 네, 재판을. 그렇지. 자, 국민님 잘하고 있습니다.
저거 상황 씨.
뭐야. 적과 사법. 자, 재판을 빨리 실시해라 입니다. 자, 잘하고 있습니다. 자, 장동혁이 오케이. 자, 최민수도 좀 그렇고. 이전에 자, 국힘도 약간 좀 뭉쳤습니다. 문제가. 자, 한동훈이 이 새끼 빨리 잡아놓고, 이 탄핵에 지금 찬성표 던지는 이 한동훈이 이거 지금, 예.
하하. 한동훈이 이 새끼 살살이야, 이. 응? 한동훈이 살살이야.
아, 예. 한동훈이가 지금 집어넣었어. 이게 윤석열이를.
어?
그렇지.
그래.
한동훈이 빨리 자, 탈당시키고, 그리고 자, 최민수하고, 오케이, 장동혁이.
맞아, 한동훈이 이겼어, 맞아.
자, 이런 지금, 예. 자, 한동훈이 파들 다들 자, 삭제하고 새로 출발하자. 국민의힘도. 자, 됩니다.
아유.
자, 트럼프와 손잡아가지고 제대로 지금 자유민주주의 빨리 옹호자입니다. 한마디로. 자, 이건 감사합니다. 자, 요거를 지금 오케이. 형님도 좋다.
아.
자, 좋습니다.
자, 물러가라 합시다. 시작.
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이재명. 자, 민주당 빨리 가짜 의원들 물러가라 이겁니다. 자, 가야 됩니다.
아, 작살내자, 작살내야.
물러가, 가자 이겁니다. 자, 지금 네, 부정선거 완전히 규탄합니다. 부정선거 미국도 알고 있습니다. 문제가. 자, 이거 완전히, 자, 이거 우리나라 나라 망칩니다. 자, 대통령도 빨리 재판받고,
이 새끼, 여기 욕먹고 하는 보고 희한해.
지금 네, 누가 지금 전부 다 부정선거입니다. 문제가. 자, 요걸 자, 합니다.
욕 다 해.
부정선거 물러갑니다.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좀 더 하자고. 오케이.
아, 욕 그래.